찬송 이백구십구 장을 찬양하며 십이월 십칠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이백십 장 우리 한 장 더 박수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헛된 물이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우리 성도들에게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지금은 그리고 그때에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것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멈추고 또 추운 겨울처럼 얼어버린 듯한 시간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연일 코로나 확진자의 상승 곡선이 꺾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기도가 필요할 때입니다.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지만 기도로 열방과 이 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땅의 교회들 그리고 사랑하는 지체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길 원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우리 영혼의 건강을 더욱 잘 지키는 우리 대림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입니다. 사랑장으로 잘 알려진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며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도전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바울은 여러 은사들을 지칭하며 어떻게 우리가 이런 은사들을 다 가질 수 있고 받을 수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도전하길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을 그렇게 마칩니다. 이에 이어지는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말한 더욱 큰 은사는 무엇일까요? 그 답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방언을 말하고 예언을 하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고 구제를 하고 내 몸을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어줄지라도 그렇게 헌신을 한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 유익이 없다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때문에 더욱 큰 은사인 사랑을 사모하라고 바울은 하나님의 마음을 대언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은사를 사모하십니까? 우리 대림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른 그 어떤 은사보다 사랑이라는 은사를 사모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요한일서 말씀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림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고 사랑이 넘치며 그 사랑이 교회 밖으로 흘러가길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세상 끝에 무슨 징조가 있는지 예수님께 묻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말하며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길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텐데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많은 사람이 서로 미워하겠으며 사랑이 식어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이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사탄이 노리고 무너뜨리려 하는 것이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사랑이 식어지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매스컴에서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길에서 노숙을 하던 한 발달 장애인이 길을 지나가던 민간 복지사의 도움으로 자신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육 개월이 지난 것을 세상에 알리게 된 소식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집에서 돌아가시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발달 장애인이 노숙을 하며 쪽지 한 장을 자신 앞에 두었습니다. 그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 엄마는 오월 삼일에 돌아가셨어요. 도와주세요. 어머니가 숨을 쉬지 않고 일어나지 못하시자 밖으로 나와 어머니의 죽음을 알리려 했는데 그분에게 그 누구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게 몇 달 동안 노숙을 하면서 어머니의 죽음을 알리다가 민간 복지사의 도움으로 그의 사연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뉴스를 보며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우리 사회의 가장 끔찍한 모습은 재난이 아닙니다. 재난은 서로 무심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서로를 돌보고 힘이 되어줍니다. 그래서 재난은 어떻게 보면 그리 절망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그런데 정말 사회가 어려워지는 때가 언제냐면 불법이 성행하니 서로가 서로를 믿지 않으려 하고 마음을 닫아버리고 사랑이 식어져 가는 때입니다. 세상에 악만 남습니다. 그러면 사람은 지독하게 이기적이 되고 그 사회는 고통의 탄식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마지막 시대를 끝까지 견뎌내고 이 혼돈한 어둠의 시대를 살아남는 가장 큰 능력과 은사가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더욱 큰 은사인 사랑을 사모하라. 저는 우리 삶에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나고 사랑의 능력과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지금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서로 사랑의 은혜로 가득한 우리 예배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사랑에 대해 말씀을 전하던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아멘. 온전한 것이 오면 예언, 방언, 지식 등 부분적으로 하던 것은 폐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고 부분적으로 알지만 그때에 온전한 것이 오면 주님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높이 평가하고 그들이 자랑하던 지식이 고작 부분적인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일깨웁니다. 예언과 방언과 지식과 같은 그런 은사들이 종말에 폐하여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은사의 유한성과 사랑의 영원성을 대조하며 바울은 사랑의 우월성을 부각시킵니다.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십이 절 말씀에서 거울을 소재로 사용합니다. 당시 고린도에는 매우 훌륭한 청동 거울이 생산되었습니다. 그러나 청동 거울에 비춰진 그 모습은 희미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손에 들은 이 거울과는 다르기 때문이죠. 거울이긴 하지만 그 재질이 청동이기에 거울이라 해도 희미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고 있는데 이것은 청동 거울로 보는 것과 같이 완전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처럼 확실하게 보게 될 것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주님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온전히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온전한 것이 오는 그때는 언제일까요? 그 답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과 십오 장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마지막 나팔이 불려지며 몸의 부활이 일어나는 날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은사를 풍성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시끄러웠습니다. 그 이유는 이들의 영적인 수준이 어린 아이의 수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은사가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은사 제일주의에 빠져 자기가 받은 은사를 자랑하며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물론 성령의 은사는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은사보다 귀한 것이 사랑임을 강조합니다. 사랑이 없는 은사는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은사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사역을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도 방언도 지식도 사랑을 전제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은사의 목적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은사 자체를 추구하지 말고 사랑에 집중하라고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완전히 알 수 없습니다. 계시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닫는 것도 성령께서 조명해 주셔야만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장차 온전한 것이 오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온전한 것이란 불완전한 이 세상이 끝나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의미합니다. 그때는 부분적으로 알던 모든 것을 온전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얻은 부분적인 지식과 깨달음을 가지고 자랑하며 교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알다라는 말은 헬라어 기노스코입니다. 그러나 온전히 알다라는 말은 뭐뭐 위에, 뭐뭐 앞에서, 뭐뭐에서라는 뜻의 전치사 에피가 결합된 동사입니다. 즉 기노스코보다 한층 더 심화된 앎을 나타내는 동사로 깊이 탐구해서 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대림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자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아기 예수로 오신 것을 기념하며 우리는 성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가 대림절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때에 지금은 희미해 보이고 부분적으로 아는 모든 것들이 선명해지고 온전히 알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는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함이 아니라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그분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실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대림절을 통해 주님 오실 그날을 준비하며 언제든 예수님이 오시더라도 기쁨으로 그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통해 이 땅의 교회들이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최고의 가치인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이 십이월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이 대림절, 기쁨으로 주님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져서 이 십이월 그 어느 달보다, 그 어느 날보다 따스한 주님의 사랑을 삶으로 증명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사랑이신 하나님을 삶으로 드러내길 원합니다. 점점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각박해지며 차가워져가는 이 세대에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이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깨어있는 사랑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삶이 기복 없는 신앙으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그분을 더욱 닮아가길 원합니다. 이 새벽 기도하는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예수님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를 통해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으로 가득한 삶이 되게 하시고 기쁨과 평강으로 채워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새벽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과 열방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땅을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목독해 하옵소서. 대림교회 형제교회들과 한국교회 미자립교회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의 사역의 자리와 가정도 기억해 주시길 원합니다. 어렵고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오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나가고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또한 우리 대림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복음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세워가는 교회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하늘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성도들에게 좋은 꼴을 먹이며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참 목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를 성전 삼아 미디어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기도하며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모실 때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